제가 갖다 놨어. 어, 아, 예, 감사합니다.
여기가 좋게.
갖고 와.
음.
그래, 이거면
근데 이거 원에 어떻게 쳐?
저희도 원에
원에 도전. 어, 안돼.
승률 한 십오 퍼센트.
왜 레디언트 몇 명이야? 왜 왜?
오메.
왜? 하지만 여기서 설담이 오멘을 했다?
오메.
<laughs> 졌지 이거? 피해망상.
아깝다. 아, 나 머리 눌렀는데.
엘보 엘보로 빨았어요. 이게 딱 붙어있어. 스위치 왼쪽. 기어 들어오는 거 조심.
시야 차단.
재장전 중.
Heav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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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ven.
스파이크 설치 완료.
아, 야, 이거 언제 꺼지냐?
아, 머리 맞았는데?
오른쪽 사이트 헤븐 오른쪽.
적 발견.
빠져나왔다.
이게 얼마
일 번.
두려웠겠지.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머리 맞으면 개오빠.
재장전 중.
갑니다.
아, 왜 안 바뀌냐? 아, 존나 아파.
씨티의 사이트, 씨티의 사이트.
감옥 작동.
씨티 다운 사이트 하나 있어. 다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마켓이랑 예, 씨티나 뒤치 조심.
뒤치.
나 피 없어요.
스파이크를 설치했어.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진짜 딱 필이.
아, 씨발. 한 대만 치면 죽어.
카메라 장전 중이지.
나이스.
오! 팬텀 먹었다. 나이스.
내 거야 그거.
내가 쓸 거야.
빨리 찍어.
부담 갖지 말고 편하게 해요.
뺏겼어.
편하게.
이들 마켓에서 하나 본다는
부담 갖지 말고 편하게.
네네네.
적은 저기.
부담 갖지 말고.
오딘 글네. 좋아, 가자. 아, 존내 아파.
있지 않아요?
아, 백사. 아니, 님들 안 들어와? 아, 가는 거 아니었어? 백사, 백사. 뭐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백사 기다 기다 가는.
여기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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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뭐야, 가는 줄 알았는데 안 갔네?
딱필 진짜 딱필.
팬텀 당했어. 아까 뱀머리.
설바가 응? 안 박혔지?
이게 뭔가요?
와, 안 박혔어.
아, 까비.
진짜 영 점 영일 초. 야, 이거 뭐야? 쪼삐건 뭐야?
안 깨면 안 걸림. 안 깨면 안 걸림.
야, 나 걸렸어, 걸렸. 야야야, 나와, 나와.
<laughs> 잠깐만.
나, 나와, 아니 나.
뭐야?
아, 걸렸어. 아, 진짜.
아, 나 한 대 맞았다.
치유해줄게.
암흑 칼리도.
원래 뭐 몰라요.
나 B 간다. B 갈게요.
네.
야, 씨, 야, 뭐야?
<laughs> B 갈게요.
너 B 간다, 나도.
갑니다.
도망칠 곳은 없다.
이겁니다.
내는 내는 웃자라고. 야, 이 씨볼.
버려요, 버려요. 부담 갖지 말고 편하게 해요.
부담 갖지 말고 B로 가죠, 우리.
예, 부담 갖지 말고 B로 가요. 아야, 오는 거 알 텐데.
왔다. 사이트 들어온다. 사이트 둘.
필, 필, 필. 아, 필 아니고.
왼쪽으로 두 명 가자 그냥. 오. 먼저 try 해봐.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야, 갔다 들어갔다.
어, 왼쪽, 왼쪽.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이, 팔십이, 팔십이.
판단 좋았죠? 어때요? 제 오멘 판단 어때요?
부담 갖지 말고 해요. 부담 갖지 말고.
이거 부담 갖지 말고 하면 될 것 같은데.
제 오멘 판단 어때요? 제 오멘 판단 어때요?
얼마든지 해봐.
에, 좋아.
궁극기 준비 완료. 그림자 소환.
야,
함정 씨볼. 하나 더 있어.
어디? Heaven heaven heaven.
들어와요. 부담 갖지, 부담 갖지 말고 들어와요.
야, 나왔다. 아, 좋았다. 헤븐들의 쇼다나.
Heaven 둘, 헤븐 둘, 헤븐 필.
헤븐 하나의 쇼다나. 숏 버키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숏다운 헤븐.
헤븐이에요. 필, 필, 필.
해빙.
헤븐에
부담 갖지 말고 편하게 해요. 편하게.
나이스.
공짜다.
와, 이뻐.
오, 판타스틱.
오.
야, 이거 B, B, B. B 가야 돼, B. A clear, A clear, A clear. A clear, A clear, mid랑 B.
백 퍼센트 B.
쉣.
재장전 중.
야, 소바 딱필 메인에. 사이트 들어갔다 오른쪽 고민형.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소바 딱필.
오.
뭐가 문제야?
뭐가 문제야? Say something.
응.
그래, 이거면 될 거야.
근데 이거 원에 어떻게 쳐?
거기도 원웨이가 있었나?
원웨이 도전. 어, 안 돼.
야, 어.
와, 씨.
This is A.
어키던 그만 싸라고, 당신.
쟤네 buy 했는데요.
Under heaven 하나.
Under heaven 있어. Under heaven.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Nice. 어. 피닉스 뭐야?
어, 죽을 뻔했다.
자기 삥 맞았어.
돌렸어.
상대 사이퍼 누군지 아시는 분 있나요?
상대 사이퍼 Astell이에요, 쟤.
몰라요. 에?
다들 나만 잘 따라와.
아니던데.
에? 쟤 Astell 맞음?
아, 나 오멘 너무 잘하는데? 재능충인가?
이건 여기.
아무튼 호응을 하네. 보이스금.
설담이 부끄러워.
여기 저건 저기.
<laughs>
근데 이거 어떻게, 어떻게 원해지냐?
여기.
뭐? 뭐라 했어?
그래, 이거면 될 거야.
할 말이 없다.
에이 카메라긴 함. 쇼 보러 갈게요. 아이 아이 응 아이.
<laughs> 지금 뭐야?
점프하면서
이상한 형들 많네.
있잖아.
또 샀어? 이런 씨벌.
형 맞아 이거?
뭐야?
저 천장 색칠하는데?
야, mid에 있던 애가 A로 왔다. A숏으로. A다 이거. 스파이크 drop A숏이긴 한데.
와, aim searching 지린다 나. 뭐냐?
야, 하나 더, 하나 더.
해줄게.
야, 슈발.
와, 나 aim searching 뭐야 진짜? 레전드.
그래, 이거면 될 거야.
망상. 해, 외국샷 보고 있어? 보고 배우라고.
이거 main에 카메라만 깨줄 수 있어?
여기 여기 내가
없다고 한다.
비비비.
이거 안 들킨 듯?
아, 나 올라가고 싶어.
여기 스파이크.
뭐야?
어, 뭐야 쟤는?
Mid 드론한다.
나 씨티 오는 거 보이거든? 씨티 아직 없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High mid, high mid. 아, 죽었네.
잡았어 잡았어.
A숏.
A숏.
오, shit.
야, 나 필이야.
보여주나?
오케이.
A숏 들어온 것 같아요.
딱 봐도 거기 왔을 것
아, 안 회수가 안 돼.
사이퍼님.
와, <laughs> 진짜.
아우 야무져.
진짜 야무지다.
이거 씨티 째줄 수 있어?
오호, 에이민으로 왔다.
A main 화살.
깬다, 깬다, 깬다,
매진.
맛있겠네요 제트님.
함정이 파괴됐다.
어,
그쪽이 그쪽이요 아니면 오멘이에요?
공짜다.
저리 비켜.
야, 에이민 에이민 에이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 가자. 적 발견.
졌다.
와.
A숏 팠다.
와우.
와우.
숏 지른다.
와우.
숏 지른다.
피닉스!
숏 즐겁다.
피닉스! 적 처치. 자, 다들 어디 숨어 있지?
B조심, B조심해. lurking하는 애.
예, A숏에 존나 많아. B로 갔나 본데?
이 뛰었다. 야, 우리 오멘 개다다.
야, A다, A다, 이거 A다.
에이, 쇼 패스 몰라. 세이지 형 조심. 쇼 간 거 몰라. 헤븐도 모르고.
오씨, 놀래라.
내 생각 절대 A숏 아님.
야, B다, B다.
이거 이거 B야 B야 B야.
B, B, B.
B야?
B야, B야, B야.
B야 B야.
B약, B약, B약,
이거
B야, B야.
B약, B약, B약.
삐야 삐야.
제트궁 제트궁 제트궁.
B약, B약.
설중 제트공
가는 중.
가는 중.
상태.
나 B메인으로 도는 중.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부담없이에요, 부담없이.
예, 네, 보다 편하게 해요. 세이지 형 편하게 피킹 하실래?
부담없이 돌게요, 저. 부담없이에요.
B main clear하면 할게요.
B main clear.
제가 말하죠.
적군이 한 명
편하게 가.
B메인
제가 말하죠.
남았습니다.
잡았어요.
백사예요, 백사, 백사. 무조건 백사예요.
부담없이 이거 칼로 잡을래요?
오메 뺑.
부담없이 칼로 잡죠?
고.
부담없이 칼로 잡아, 칼로, 칼로. 부담없이 칼로 잡아요.
편하게 해요, 편하게.
가자. 칼빵 가자.
총알 빼고 칼로 잡아요. 아.
혹시 오퍼레이트 세이브 좀 될까요?
어.
백사인데. 네, 감사합니다. 좀 드셔주세요.
파이크.
맛있어. 과연 레디언트 뜨나요?
화장실 갔다 와야겠다.
레디언트 뜨나요?
않을까?
레디언트 뜨나요? 레디언트 뜨겠다, 이게죠. 아, 레디언트.
와우, 세 칸. 오우, 쉣.
배치부터 레디언트 찍어보렸다리.